예, 여러분들이랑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 자주 여러분들에게 나왔던 이야기 또 궁금했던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이 동성애에 대한 것, 그리고 성에 대한 것, 그리고 이성교제에 대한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던 질문인데, 제가 이제 그때그때 답변도 드리면서 동시에 언제 한번 예배 때 다룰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 그 약속을 꼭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오늘은 어, 이 동성애에 대한 것들, 성에 대한 것들, 또 이성교제에 대한 것들을 어, 좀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고 어, 그 토대는 우리가 방금 읽은 로마서 일 절을 토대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로 유명한 씨에스 루이스는 피고석의 하나님이라는 책에서 신간과 고전 중에서 딱 한 권만을 선택해서 읽어야 한다면 우리는 고전을 택해서 읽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고전이 더 나아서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가 놓치고 있고 무시하고 있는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크리스찬은 불변하는 이 말씀의 기준에 비추어서 오늘날 이 시대를 관통하고 있는 사고들을 검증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시대의 흐름을 그냥 그대로 따라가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내 말씀은 영원하리라 말씀하신 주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context 가운데 숨겨져 있는 이 텍스트가 뭔지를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눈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날 현대인들을 관통하고 있는 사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죠. 제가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분기점이 된 영화가 이 다크나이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영화에서부터 뭔가 이제 대중매체에서도 명확한 선과 악의 기준이 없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영화를 보면 우리는 항상 당연하게 주인공은 이제 영웅이고 뭐 배트맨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며 살아왔는데, 그 영화에서는 마치 악역인 이 조커가 주인공으로 느껴질 만큼 조커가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로 그려, 그려지는 거죠. 이 영화가 엄청 인기를 끌었던 이유는 단순한 진부한 권선징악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게 아니라, 진부한 영웅물이 아니라 그게 이 시대 정신과 부합해서 대박이 났던 거죠. 이 영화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포스트 모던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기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대적인 선이라던가 아니면 절대적인 악 이런 것들을 거부하고 궁극적으로는 절대적인 권력자에 대해서 거부를 합니다. 또한 모든 제약을 타부시하고 무제한적인 자유를 추구합니다. 이러한 이 포스트 모더니즘적인 특성이 가장 대표적으로 드러나는 양상 중에 두 가지가 뭐냐 하면요, 바로 절대자에 대한 거부, 그리고 이 성적인 부분에 대한 무절제한 자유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시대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데요. 이십육 절 자체가 바로 이 성적인 부분에 대한 방종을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의 부분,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의 부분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성적인 관계를 순리대로 맺는 것이 아니라 역리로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성은 부부관계 안에서 남녀 사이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순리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역리로 간다. 즉 레즈비언이나 뭐 동성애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현 시대는 절대적인 어떠한 그런 기준들을 거부를 합니다. 다 상대적이다라고 주장을 하죠. 특히 성적인 절대 기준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그래도 이 기독교 문화를 통해서 억압되어 있던 것들이 이제는 울타리를 뛰쳐나와서 아무렇지 않게 버젓이 행사하는 시대가 됐죠. 제가 대중매체를 보다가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이천십팔 년도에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가 엄청 인기를 끈 적이 있거든요. 이 영화가 퀸의 보컬리스트인 이 프레디 머큐리의 전기 영화인데, 사실 그 사람이 동성애를 즐기다가 에이즈에 걸려서 천구백구십일 년도 십일월 이십삼일에 죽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의 일대기를 담은 영화가 대박이 났고 다시 퀸 음악에 대한 열풍이 불었는데, 그 당시에 어떤 언론도 이 성적인 부분에 대한 방종 이런 언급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일전에 이 케네디 부인도 그랬죠. 두 번이나 결혼을 했고 세 번째는 친구 남편을 뺏은 여잔데 그 여인이 국립묘지에 안착이 됐습니다. 기독교 건국 이념으로 세워진 그런 나라면서도 성적인 방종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런 부분을 지적하거나 언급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고리타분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이제는 그런 부분들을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시대가 됐죠. 심지어 요즘에는 결혼하기 전에 속도 위반을 해서 아이가 생기면은 그거를 혼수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버젓이 교회를 다니는 크리스찬임을 밝혔던 한 연예인이 결혼 전에 애를 가졌는데 혼수품이 생겼다고 축하해달라고 공공연하게 말을 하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회의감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도대체 기독교의 성적인 개념이 어디까지 무너지고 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심각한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그런 얘기들이 여러분들이랑은 좀 동떨어진 얘기고 낯선 얘기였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런 시대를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그냥 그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건 역시 암묵적으로 동의하면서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면은 뭐든 다 줘야 된다, 뭐 이런 명분 아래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기준까지 무너지고 있는 게 지금 이 시대의 흐름이지만, 우리는 여러분 반드시 울타리가 있어야 돼요. 특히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반드시 이성교제, 데이트에 대한 이런 울타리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청년부 때는요, 목장 모임에서 이런 주제들을 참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데이트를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특히 저희 때는요, 제가 이제 이천, 뭐 이천 년도 초반에 청년으로 청년부 다닐 때, 저희 때는 데이트할 때 스킨십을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굉장히 핵심적인 화두였어요. 그래서 그때는 웬만하면은 기준이 손잡는 데까지였거든요. 정말 파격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애들이 여자친구 허리에다가 이렇게 두른다던가 이런 애들이 있었고, 그런 애들은 담당 목사님의 면담을 받아야만 했어요. <laughs> 하지만 지금은 어, 그런 거에 대한 기준이 아예 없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기에 성적인 부분에 대한 울타리를 쳐놓지 않으면 밑도 끝도 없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은 자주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결혼이거든요. 배우자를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해야 되는가, 결혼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얘기들이 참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나이인데, 여러분이 지금 조금 명확히 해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결혼 전에는 매 눈을 하고 결혼 후에는 비둘기 눈을 하자. 네, 다시요. <laughs> 결혼 전에는 매 눈을 하고 결혼 후에는 비둘기 눈을 하자. 여러분, 결혼 전에는 매 눈으로 면밀하게 살펴보는 겁니다. 이 사람이 정말로 한평생을 나와 함께할 사람인가 아닌가 주도 면밀하게 관찰하는 거죠. 저랑 저희 아내는 좀 둘 다 확실한 성격이라서 심지어 연애 기간에 둘이 같이 노점상까지 해봤습니다. 바닥을 한번 쳐봐야 이 사람을 알 수 있다, 이런 생각들이 암묵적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혼 전에는 좀 매 눈으로 서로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평생을 함께할 사람인가 아닌가. 하지만 결혼한 후에는 비둘기 눈처럼 멍청한 눈을 하면서 다 받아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합니다. 남들은 다 알고 있는 그 사람 단점을 자기만 몰라요. 그러다가 나중에 결혼해서는 매 눈으로 바뀌어가지고 막 쪼는 거죠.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결혼 전에는 두 눈을 뜨고 결혼 후에는 한 눈을 감자. <laughs> 다시요. 결혼 전에는 두 눈을 뜨고 결혼 후에는 한 눈을 감자.
그게 옳습니다. 근데 우리는 결혼 전에는 두 눈을 다 감아요. 그래서 어른들이 아무리 충고를 해도 안 듣고 그게 그 사람 매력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결혼 후에는 눈이 한 다섯 개는 돼가지고 그 사람을 <laughs> 힘들게 하는 거죠. 특히 여러분 교제할 때 자신을 순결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이 바로 그런 부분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음욕이 부릴 듯함에 정신줄을 놓고 살다 보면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될 수고를 사람을 위해서 행하며 살게 되고 결국 그 시간들은 하나님을 경멸하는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적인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남녀가 하나 되는 겁니다. 성경에 보시면 성적인 관계를 맺을 때 둘이 한 몸을 이룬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성적인 관계까지 갔던 관계가 끊어진다, 헤어진다. 그럼 반드시 피를 보게 됩니다. 둘이 한 몸을 이루었는데, 한 몸이 이미 됐는데 이것이 헤어진다. 그러면은 살을 찢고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맺은 이후에 헤어지게 되면 정상적으로 살기가 힘들 만큼 외상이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혼전 순결을 지켜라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어차피 그 사람이랑 결혼할 사람인데 그럼 아무 문제 없지 않냐, 이런 질문들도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된다면 불행 중 다행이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내일 일을 누가 장담할 수가 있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을 성처럼 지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 성인데 사단은 그것을 어떻게든 추잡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난잡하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 이 사단의 역할이거든요. 예전에 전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은 바로 이 성을 지키는 거였어요. 여러분, 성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 청년의 시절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될 것이 바로 한자는 물론 다른 한자지만 바로 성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너지고 나면 그 부분으로 삶의 모든 것이 빠져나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우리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성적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기는 쉽지가 않죠. 심지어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야, 목사님 정말 고리타분하다라는 생각을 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로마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성은 그때나 지금이나 타락하기는 마찬가지였어요. 이 로마서가 쓰여지던 시대는 로마 황제 열다섯 명 가운데 무려 열네 명이 동성애자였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스 철학이 유행을 했는데 그들이 버젓이 말했던 게 남녀가 관계를 맺으면 아이를 낳지만 동성이 관계를 맺으면 영혼을 낳는다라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다녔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 소크라테스, 플라톤, 이 철학자들이 다 남자를 끼고 살았고, 이런 문화가 로마서가 쓰여지던 당시의 문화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성적인 기준은 지금이나 그때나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이 성은요, Made in Heaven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들어 주셨고 그분이 매뉴얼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따라야만 우리는 영육간의 강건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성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그게 시대에 동떨어졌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동떨어진 삶을 사는 것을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이미 그 선을 넘은 분이 계시다면 지금이라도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그분의 품 안에 안길 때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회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을 성처럼 지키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나 지금이나 어떠한 절대적인 기준을 거부하는데요, 절대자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 성에 있어서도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기준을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이십 절의 말씀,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믿냐, 알 수 없다, 이런 핑계를 댑니다. 심지어 신은 없다, 인간이 두려워하는 감정이 만들어낸 거다라는 말까지도 하죠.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결코 핑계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창세부터 지금까지 모든 자연과 역사를 바라보면 절대자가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제 몸의 온도는 늘 삼십육 점 오 도로 유지되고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사실은 굉장히 신기한 일이죠. 제가 냉탕을 들어가든 온탕을 들어가든 히터를 켜놓든 에어컨을 켜놓든 제 몸은 계속해서 삼십육 점 오 도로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사람의 온도가 일정한데요, 정말로 조금만 올라가도, 한 이 도만 올라가도 난리가 나는 것을 우리가 코로나 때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정확하게 자전과 공전을 하고 있습니까? 조금만 각도가 어긋난다고 해도 대재앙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틀리고 정확한 각도를 유지하고 있습니까? 이런 것만 바라봐도 우리는 분명히 절대자가 있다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그런데 이건 그냥 우연이라고 말하면서 계속해서 절대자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자연을 바라보시면서 그분의 손길을 느끼고 그분을 경험하고 그분을 체험하며 그분을 찬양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연을 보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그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들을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우리 한번 사진을 하나 보여주실래요? 예, 어때요? 아름답습니까? 죽이고 싶지 않나요? <laughs> 우리가 왜 죽이고 싶죠? 예, 무니까 너무 간지러워서 예, 우리를 침으로 찔러서 무는데, 이거는 좀 죽이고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 이 모기가 침으로 찔러서 우리를 물잖아요. 그래서 간지러운 거잖아요. 모기의 침 사진을 확대한 걸 한번 보여주세요. 예, 어쩌면 아, 예, 이게 약간 나의 내가 의도했던 반응과 살짝 다른 것 같은데, 나는 어쩌면 이렇게 아름답고 정교할 수가 있죠? 라고 말을 하고 싶었어요. 예, 저는 그렇게 느꼈으니까. 예, 그래서 보면요, 굉장히 정교해요. 어, 굉장히 정교하게, 굉장히 오류가 없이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반면에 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이 조그만 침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반면이 사, 반면에 사람이 만든 것은요, 아무리 정교하고 아무리 어, 그렇게 보여도 어, 굉장히 지저분하고 더러워요. 예를 들면은 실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실이 저렇거든요. 이 실이라는 게 굉장히 정교하게 막 이렇게 눈 침침하면 못 끼잖아요. 근데 실도 확대해서 보면은 저렇게 지저분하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모기의 침마저도 아름답다라는 것이죠. 인간이 만든 것은 뭔가 부족하고 그 가운데 흠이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아주 조그만 거라 할지라도 아주 정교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핑계댈 수가 없어요. 저 조그만 것도 저렇게 정교하게, 모기의 침마저도 저렇게 정교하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것은 그것을 만든 누군가가 있다라는 전제 말로는, 말고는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핑계댈 수가 없어요. 모기의 침 하나만 봐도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뭘 믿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이십삼 절을 볼게요. 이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있다는 걸 믿어야 되는데 핑계를 대면서 사람을 믿고 짐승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한테, 사람한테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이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 뭔가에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은 삶의 무게를 그것한테 둔다는 거예요. 영광은 무게입니다. 우리 삶의 무게의 중심을 우리는 하나님께 두어야 되는데 우리 삶의 무게 중심을 자꾸 이상한 데다 다른 데다가 둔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다가 계속해서 우리의 시간과 물질과 정성을 쏟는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삶의 무게가 어디로 쏠려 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세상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돌려야 될 무게를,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될 마음과 뜻과 힘을, 그것을 우상들에게 돌린 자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이십사 절을 보시면은 한번 함께 읽어볼게요. 이십사 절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예, 이십사 절에 보니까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리고 여러분 이십육 절을 여러분들 한번 성경으로 보시면은요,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사라고 써져 있고, 이십팔 절을 보시면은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세 가지는 모두 마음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마음의 정욕, 마음이죠. 그리고 두 번째, 부끄러운 욕심, 심자가 마음 심자죠. 상실한 마음, 마음이죠. 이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고 간섭하지 아니하시고 만지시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있죠. 전도하면은 나는 하나님 안 믿어 이러죠. 근데 그건 엄밀하게 틀린 말입니다. 안 믿는 게 아니라 못 믿는 거예요. 그 마음의 무게가 하나님께 쏠릴 수가 없고 그렇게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작동할 수 없는 상태, it doesn't work well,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믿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찬양을 안 해 라고 말하는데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겁니다. 설교를 안 듣는 게 아니라 못 듣는 겁니다. 그 차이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 내 영혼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쏠리고 있는지 아니면 겉돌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마음이 이미 세상으로 그 무게중심이 쏠려버려서 더 이상 말씀을 읽고 싶어도 읽을 수가 없는 상태, 하나님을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는 것이다라고 오늘 말씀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마음이 가는 대로 그냥 우리 마음을 내버려 두시면 절대로 안 돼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반드시 울타리를 치셔야 됩니다. 여러분, 감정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감정? 뭐죠? Emotion, 그렇죠? Emotion. 여러분, emotion은요, 감정인데요. emotion은 말 그대로 E 더하기 모션입니다. 모션이 무슨 뜻이죠? 움직임이란 뜻이죠. 마음 가는 대로 움직이는 게 바로 감정이에요. 우리 마음은 상황에 휩쓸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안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어디로 치닫게 될지 모르는 게 우리 마음이라서 반드시 우리 마음에는 울타리를 치고 하나님 안에서 이것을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보면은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둔다라고 나오죠. 여기서 정욕은 욕정, 영어로 보시면은 sinful desire, desire가 바람인데 sinful desire, 죄악된 것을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보니까 부끄러운 욕심이 나와요. 마음에 뭔가를 품는데 품는 것마다 부끄러운 것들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상실한 마음.
이 상실한 마음이라는 뜻은 실성했다. 즉 마음의 기능이 깨지고 고장나고 부패했다. 그래서 그로부터 나오는 스물한 가지 목록이 바로 이십구부터 삼십일 절까지인데, 상실한 고장난 마음에서, 부패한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어떠한 것인가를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기를 바라고, 이십구부터 삼십일 절을 읽으면서 어떤 항목이 내가 걸리는지를 체크해 보시고 그거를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몇 가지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수군수군하는 거, 이건 뒤에서 말하는 거고요. 비방하는 거는 앞에서 말하는 거고, 우매하다라는 것은 머리가 없는 거고, 배약하다라는 것은 지조가 없는 거고, 무정하다라는 것은 사랑이 없는 거고, 무자비하다라는 것은 인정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어떤 게 걸립니까? 문제는 사람들이 이런 부패한 마음이 자기 안에 있는 것을 알면서도 서로 위안을 삼는다라는 거예요. 그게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삼십이 절의 말씀, 삼십이 절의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그런 일을 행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사형에 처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지네들끼리 그런 일을 행한 자들을 서로 옳다고 여겨준다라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 시대 문화가 바로 그렇지 않습니까? 에이, 말이 그렇지 어떻게 말씀대로 살아 하면서 서로를 스스로 위안해주면서 서로가 서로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해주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동안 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동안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삶 가운데 울타리를 쳐놓고, 말씀이라는 울타리를 쳐놓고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지, 아니면 울타리를 걷어차버리고 방종한 삶을 살아갈지, 결국 삶은 두 가지로 명확히 나뉘게 됩니다. 이 울타리가 명확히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울타리가 있다라는 것이 제약 같지만 제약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울타리가 있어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붕어가 어항 안에 있는데 이 어항이 너무 불편하다고, 이게 너무 답답하다고 그거를 뛰쳐나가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물고기는 죽는 거예요. 이게 불편한 것 같지만 그 어항이 사실은 나를 살게 해주는 그런 울타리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울타리가 여러분들을 살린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지 마시고 울타리를 치시고 그 안에서, 주님 안에서 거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기준을 가지고 주님께 우리의 무게를, 우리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열정을 쏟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나의 안에 거하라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